오늘의 식사가 망하게 된 건 너 때문이다.
예, 오늘은 스시 아리가라고 서초동의 신생업장 오픈해서 갔다 왔습니다. 아리가에서 일하시는 분이 이제 나중에 알게 됐는데 타쿠미곤에서 일하시던 분이랍니다. 이분은 타쿠미곤에서 일하신 분은 아니고 수셰프님이세요. 메인 셰프님은 이분이신데 이분이 이제 타쿠미곤에서 근무를 하셨던 분이라고 하더라고요. 아무리 그러다 보니까 접객에 약간 타쿠미곤의 느낌이 납니다. 손님들 재밌게 해주는 이런저런 얘기라든지 대상에 따른 필요한 얘기들, 농담들 이런 것들 되게 능수능란하게 잘 하시는 분이더라고요. 그래서 식사를 하는 동안 그렇게 얘기로서, 그러니까 입담으로서 지루한 느낌은 못 받았어요. 이날 이제 가족 단위로 한 분 오시고 또 노부부 한 분 오시고 젊은 커플 그리고 저 이렇게 있었는데 하나하나 각자에 맞게 이런저런 얘기를 해주셔가지고 되게 즐거운 시간을 보냈습니다. 첫 번째 나온 이제 음식은 차완무시 계란찜인데 커피잔 같이 이쁜데 나왔더라고요. 안에는 새우 튀긴 거, 그 다음에 아라레, 앙소스, 표고버섯, 또 은행이었나? 그 다음 밤 이런 것도 들어있었습니다. 다음 나온 거는 이제 광어 나왔는데 3일 정도 숙성했다고 하시네요. 위에 뿌려놓은 유자제스트 덕분에 자칫 밋밋할 수 있는 흰살 생선에다가 향을 좀 더 더해준 느낌이었어요. 참고로 와사비는 제품인 것 같아요. 제품 맛이 좀 납니다. 갈아서 올린 유자 제스트에다가 와사비 해가지고 간장 찍어 먹으니까 살은 좀 달달하더라고요. 그다음에 유자의 향 때문인지 유자 제스트를 올린 덕분에 맛이 달달한 맛에다가 하나 플러스로 향이 더해지는 그런 느낌이었어요. 엔가와 나온 부분은 약간 우리가 생각하는 광어의 느낌이 아니라 외국 물고기, 터벗이라고 그런 물고기를 내가 예전에 외국 프로그램에서 봤어요. 그래서 엄청 큰 것처럼 느껴졌어요. 실제로 그런지는 모르겠지만 그만큼 엔가와가 엄청 큰 엔가와였고 이게 조금 작았으면 어땠을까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너무 기름지게 크게 들어오니까 오히려 좀 부담스럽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다음 츠마미를 준비하고 계시는 거였고, 이소베 마키 말고 있으니까 이거에 대해서 잠깐 얘기를 하면, 이소베라는 게 김으로 마는 모든 요리를 다 그렇게 표현하더라고요. 그러니까 김이 섞이든 김을 말아서 쓰든 김이 들어가는 거는 이소베라는 단어를 쓰더라고요. 그래서 고등어 이소베 마키 하면 고등어를 김에 감싼 이소베 아게도 있고 이소베 야끼도 있어요. 그래서 이소베 야끼는 떡에 이렇게 김 감싸서 짱구 만화에 나오는 그거 있잖아요. 그거랑 비슷한 겁니다. 그게 이제 이소베 야끼고, 이소베 아게는 이제 김을 섞어서 튀기는 거죠. 전복찜 같은 경우에는 살은 되게 부드럽게 잘 쪘는데 밑에 섞어준 샤리가 너무 죽 같아요. 전복죽을 모티브로 했다고 하는데 샤리가 너무 초가 튀어서 맛있다고는 못 느낄 것 같더라고요. 그 다음에 아까 말았던 마끼를 주셨어요.
이소베마키, 고등어 이소베마키는 크게 뭐 실수가 없는 메뉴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적당히 기름지기만 하면 김의 감칠맛에다가 또 생강에다가 뭐 깨에다가 뭐 약간은 기름진 고등어의 맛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섞이면 웬만큼 재료를 못 쓰지 않는 이상 맛있게 나올 수밖에 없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이것도 무냥저냥했어요. 근데 문제는 이거였어요. 이 업장이 이제 신생 업장이잖아요. 신생 업장에다가 사실은 이게 문제다 저게 문제다 이렇게 얘기하는 건 되게 좀 무책임하다는 느낌을 받으면서도 내가 읽고 내 나름대로의 감상문을 쓰는 것이라고 생각하면은 좀 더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어요. 다음 작품을 쓸 때 그 작가가 업장에 따라 좀 관리를 하는 게 차이가 있겠지만 그날 오신 손님 수에 맞춰서 썰어가지고 보관을 해놨다가 그걸 내시는 분들이 계시고 또 통으로 그냥 필렛 상태로 그냥 가지고 있다가 오시면 썰어내는 이런 이제 방식이 있거든요. 근데 그런 여러 가지 업장들의 가장 공통점은 네타박스가 정돈이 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깔끔하게. 이게 별거 아닌 것 같은데 눈앞에 저렇게 중구난방으로 살이 섞여 있으니까 보는데 되게 불쾌하다는 느낌을 받았어요. 저런 부분에 대한 관리는 조금 필요하지 않을까. 좀 정리가 안 될 것 같으면 차라리 뒤에 저 공간 있잖아요. 그 뒤에다가 두기만 해도 먹는 입장에서는 조금 더 덜 비위생적으로 느껴져요. 다음 나온 거는 이제 스이모노 국물이 나왔는데 요거 이제 그 바지락이 들어간 거였어요. 시원하게 맛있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첫점 도미를 니기리 해주시는데 저 셰프님이 이제 그 니기리를 전체적으로 부드럽게 하신다라고 얘기를 하세요. 제 옆에 커플이 있었는데 젓가락을 이렇게 45도로 하거나 아니면 이렇게 두 개를 붙여서 젓가락 쓰시는 분들한테는 드시기가 힘들 수 있으니 손으로 드시는 게 좋겠다라고 얘기했을 정도였어요. 포션을 보면 일반적인 포션보다 좀 더 커요. 네타도 두껍고. 근데 그게 뭐 엄청나게 부담스럽게 느껴지진 않거든요. 근데 샤리는 약간 처음 느낀 거는 저 사진에 비해서는 되게 뭉개진 느낌이 강해요. 그러니까 밥을 해놓고 다음날 밥인데 으깨진 것 같은 그런 질감이 입에서 느껴집니다. 그리고 초가 되게 강해요. 뭐 소금간은 잘 모르겠고 초가 되게 강한 느낌을 받았어요. 그 다음에 뭐 시마아지도 그냥 전향했던 것 같아요. 근데 네타가 크다 보니까 맛이 이렇게 크게 들어오는 건 맞는 것 같아요. 그 일하셨던 곳이 타쿠미곤이니까 아무래도 그렇죠. 좀 크게 주시잖아요. 에도마에를 표방하니까. 이게 진짜 오늘 식사의 최악이었어요. 그러니까 이날 식사 때 앞에 광어, 그러니까 계란찜, 광어 먹을 때까지만 하더라도 시마아지 먹을 때까지만 하더라도 했어요. 근데 이제 방어를 딱 받았는데 저 허옇게 돼 있어서 나는 이제 되게 기름진 거라고 생각을 했어요. 입에 딱 넣었는데 그 니기리 쥐고 나서 위에다가 그 간장이나 소금을 바르잖아요.
나는 수족관 물을 찍어서 바른 줄 알았어. 한 입 씹자마자 그 엄청난 비린내가 확 터지는 거야. 재료가 크니까 큰 만큼 그 비린내도 크게 들어오는 거야. 처음엔 연귤 같은 걸 이렇게 쥐어서 바르시길래 그 향인가? 내가 이 향을 익숙하게 못 느끼는 건가? 라고 싶어가지고 다시 씹었는데 도저히 안 되겠어. 셰프 앞에서 그걸 내놓을 수가 없잖아. 너무 비리다고. 그래서 할 수 없이 그냥 꿀꺽 삼켰어요. 그 두 번 씹은 상태에서 그냥 꿀꺽 삼켰어요. 그냥 오찬물로 그냥 넘겼습니다. 근데 지금 생각하면 그냥 나가서 뱉었어야 했어. 왜냐면 이게 속으로 넘겨놓으니까 다음부터 먹는 내내 그 비린내가 나는 거야.
저런.
뭐 참치를 먹어도 그 비린내가 나고, 중간에 나오는 뭐 저기 뭐야 아까미를 먹어도 그 냄새가 나고.
녹음했던 내용이 틀려서 이 부분만 다시 재녹음했습니다. 유한야끼는 맛있었어요. 같은 개체인데 부위가 다르다고 설명해 주셨습니다. 부드럽게 잘 구웠더라고요.
그리고 유한야끼라 그랬는데 뭐 유자간장보다는 된장에 구운 것 같은 그런 느낌이었어요. 아까미 나오고, 그 다음에 이제 대구살을 탕수어처럼 해서 나왔어요. 근데 이게 초향이 조금 이제 우리가 생각하는 뭐 꿔바로우나 탕수육보다 초의 맛이 좀 약해요. 그런 느낌입니다. 부먹이었고. 내가 전갱이 되게 좋아하는데 전갱이도 무슨 맛인지 못 느끼겠어. 이미 아까 그 방어에서 맛을 다 잃어버렸거든. 다음 농어 나왔는데 이제 브란지노 농어라고 해서 안에 파를 넣어서 주시는데 이때 아 먹어보고 나서 타쿠미곤 생각난다 이렇게 했었거든요. 생각을 했었거든요. 근데 이제 나중에 다 끝나고 나서 얘기할 때 본인이 이제 타쿠미곤에서 배웠었다라고 얘기를 해주시더라고요. 금태는 그냥 바싹 구워가지고 김이랑 먹는 게 제일 맛있는 것 같아요. 만족도가 제일 높고. 붕장어도 뜨끈하게 포슬포슬하게 잘 구웠는데 안에 가시가 조금 씹히긴 합니다. 한 두세 개 나오더라고요. 마지막으로 이제 계란구이 하고 디저트 라인 나오는데 계란구이도 뭐 그냥 저냥 했어요. 이제 미소시루 나오고 그 황금팽이버섯이 들어있습니다 안에. 그 다음에 이제 우동 이나니아면하고 고등어를 이제 조리고 튀긴 과정을 거쳐가지고 만든 걸로 이제 고명을 올렸더라고요. 국물 자체는 그냥 칼칼하고 했던 것 같아요. 시치미가 들어가서 그런가. 그다음에 마지막에 이 자몽으로 된 샤베트를 주십니다. 그러니까 음식에 대한 전체적인 평가를 하다 보면 제일 기억에 남았던 것 중에 하나는 첫 번째는 접객이었어요. 이게 배운 곳이 워낙 접객으로 뛰어난 분들이 모여있는 곳이다 보니까 접객적으로 되게 잘 해주시는 느낌이 들어요. 그 서버분도 그렇고 또 셰프님도 그렇고. 근데 저 방어 때문에 저 접객을 하는 저 모든 순간이 너무 안타깝게 느껴졌어요. 그 다음에 네타 정리되어 있는 모습하고. 그래서 다시 또 갈까는 의문이에요. 나중에 좀 정돈이 되고 좀 적응 기간을 거쳐서 좋아졌을 때는 가겠지만 내가 시간을 내서 또 이런 이제 상황이 돼가지고 갈 일은 없을 것 같다는 느낌을 받아요. 뭔가 구성도 약간 애매해. 아무리 런치라고 하지만 히카리는 전갱이 하나 나오고 패류는 나오지도 않았잖아요. 새우도 안 나오고.
이런 것들 때문에 구성에 대한 좀 어려움도 있고, 물론 제가 우니는 안 먹어서 우니는 뺐습니다. 그걸 차치하더라도 구성은 조금 런치라는 것도 생각해도 좀 미약합니다. 가격이 85,000원인데 지금 이 포지션을 정한, 이 가격 85,000원을 정한 포지션은 그렇게 낮은 코스트가 아니라는 거죠. 그리고 좀 더 신경도 쓰고 좀 더 적응기를 거치면 접객은 워낙 좋다 보니까 손님들도 그 부분에 대해서는 되게 만족을 많이 하시는 것 같더라고요. 그러다 보면 되게 훌륭한 가게로 성장할 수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다음에 그런 글을 봐서 올 수 있는 날이 왔으면 좋겠어요. 끝.